안녕하세요. 삼 분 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구계는 지권, 수권, 기권, 생물권, 외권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지권에 대하여 알아보면, 지권은 토양과 암석으로 이루어진 지구의 표면과 맨틀, 외핵, 내핵 등으로 이루어진 지구의 내부 영역을 말하며, 대부분 고체 상태로 존재하고 수권이나 기권보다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지권은 생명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공간과 여러 가지 물질을 제공하기도 한답니다. 자, 다음은 수권에 대하여 알아보겠는데요. 수권은 지구상의 물이 존재하는 영역을 말하며 해수, 빙하, 지하수, 강, 호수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수권을 이루는 요소들이 부피 비율을 비교해보면 해수가 수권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 다음으로 많은 양을 차지하는 것은 극지방과 고산지대에 분포하는 빙하입니다. 한편 빙하는 오랫동안 쌓인 눈이 굳어서 생긴 얼음 덩어리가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권은 생명체의 몸을 구성하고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 요소이기도 하죠. 다음은 기권에 대하여 알아보겠는데요. 기권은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공기의 층으로 높이 약 천 킬로미터까지를 말하며 대부분 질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권에서는 비, 눈, 바람, 구름 등과 같은 날씨 변화가 일어나고 태양에서 오는 유해한 빛을 차단하기도 하며 일교차를 줄이고 생명체가 살기에 적당한 온도를 유지시켜 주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기권은 생물의 호흡과 광합성에 필요한 성분을 제공하기도 한답니다. 한편 광합성은 녹색 식물이 엽록체에서 빛 에너지를 이용하여 유기양분을 합성하는 과정이죠. 다음은 생물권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생물권은 사람을 비롯하여 동물, 식물 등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를 뜻하는데요. 생물권은 지권, 수권, 기권에 널리 분포하여 있으며 다른 권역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개체수가 증가하거나 감소된답니다. 네, 마지막으로 외권은 기권의 바깥 영역인 우주 공간으로 태양, 달 등의 천체를 포함하며 네, 이 중에서도 태양에서부터 오는 태양 에너지는 지구의 환경과 생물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구계의 구성 요소에 대하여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구계의 상호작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려면 다음 카페에서 삼 분 과학을 검색해 보세요. 자, 이상은 삼 분 과학이었습니다.